안녕하세요. 궁금한 것들을 모두 알려드리는 채널 궁금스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죠. 바로 컷 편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네마스터에 들어가서 가운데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키네마스터에서 가장 좋은 화면 비율은 16대 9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신이 찍은 영상을 여기 미디어를 누릅니다. 미디어를 누른 다음에 자신이 찍은 영상을 불러옵니다. 예, 가운데 이렇게 네모난 게 생기는 게 타임라인으로 부르고요. 이렇게 선이 playhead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하려는 거는 컷 편집이기 때문에 자신이 자르고 싶은 영상에서 여기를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타임라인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가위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playhead에서 분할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 두 개가 생겼습니다. 이 영상 두 개가 생겼는데요. 이 영상을 삭제하고 싶다면 이 뒤에 있는 영상을 누른 다음에 여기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 영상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되돌리고 싶다면 여기에 이 뒤로 가기를 눌러주면은 다시 아까 전 상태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 playhead 앞에 있는 부분을 자르고 싶다면 가위 모양을 누른 다음에 playhead의 왼쪽을 누르면은 playhead의 왼쪽이 그냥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없앨 수 있고요. 오른쪽을 없애는 방법도 아까랑 똑같이 가위 모양 누르고 오른쪽을 트림 하면은 오른쪽이 없어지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키네마스터에 관련된 여러분이 모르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여러분이 알고 싶은 궁금한 것들을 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궁금스.